음모론은 특정 사건이나 상황의 배후에 숨겨진 음모가 있다고 주장하는 이론을 의미한다. 이러한 이론은 주로 공식적인 설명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제기되며 정부, 기업, 비밀 조직 등이 계획적으로 행위를 조작했다는 내용을 포함한다. 음모론은 사람들에게 강한 호기심과 두려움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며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의 발달로 더욱 확산되고 있다. 그러나 과학적 증거와 사실에 기반하지 않은 음모론은 종종 사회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다. 음모론에 대한 비판적 사고와 검증이 필요하다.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킨 사건의 원인을 명확하게 설명하지 못할 때 배후에 거대한 권력 조직이나 비밀스런 단체가 있다고 해석하는 것을 말한다. 음모론이 생기는 이유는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절대 우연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수많은 미스터리한 음모론들이 존재하고 있다. 그런데 음모론에 전혀 관심이 없는 인간들이 있다. 이런 부류의 인간들은 개인주의 정신이 강하거나 또는 공부하는 것을 싫어하는 인간들이다. 인간은 죽기 직전까지 생각하며 공부를 해서 의식을 확장시켜야 한다. 음모론의 예를 들면 프리메이슨이나 일루미나티에 대한 이야기, 유에프오 미확인 비행물체와 외계인 그리고 외계인의 지구의 고대 문명설, 시간여행자, 세계 각 나라마다 발생하는 미스터리한 일들, 각국의 정부에서 일 급 비밀로 지정한 사건들이 있다. 예전에는 모르고 있던 정보들이 지금은 점점 그 실체가 하나씩 밖으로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인간들이 아직까지 알지 못하는 비밀이나 진실들은 언젠가는 모두 밝혀지게 되어 있다. 인터넷의 발달로 지금은 많은 정보들이 공유되고 있다. 그러나 아직도 미공개된 많은 정보들이 있다. 왜냐하면 현 시대의 인간 사회는 정보가 곧 힘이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세상에 보이지 않는 세력들은 자신들의 파워와 권력을 키우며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들 내부에서만 특별한 정보를 공유하며 일반인들에게는 공개하지 않고 있다. 이런 자들이 바로 뒤에서 세계 세상을 자기들 뜻대로 조정 컨트롤하는 조직이다. 이런 자들은 세계의 정치, 군사, 경제, 과학, 문화, 예술, 스포츠 등 모든 분야와 매스미디어를 장악하고 또 그곳에서 활동을 하며 자기들 마음대로 세상을 조정한다. 일반 대중들은 이런 사실도 모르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